여기서 그러면은 남편이랑 둘이 일하는 거야?
어?
응.
이거를 집어넣겠습니다.
우리 남편은 outside. 나는 우리 남편하고 그 매니저 두 명 있어요. 밖에 나가서 현장. 나는 inside에서 이제 필요한 거.
쑥.
그지?
쑥.
맞지?
어, 어.
내 눈이 잘 안 좋아가지고.
이거.
그니까 말이야. 레이첼도 이렇게 늦는데 <laughs> 일찍 오니까
아, 왜 이렇게 늦었어? <laughs>
나 너무 바빴어 오늘 또. 너무 바빴어.
정신
안녕하세요.
안녕.
맨날 바빠.
나 너무 바빴어. 너무 바빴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바쁜 거야?
아, 너무 바빠. 너무 바빠. 너무 바빠.
자기야, 우리는 시켰어.
어, 오케이. 나도 그냥 베이스.
베이스.
오리지널?
베이스인데 오리지널이야.
오리지널?
어, 오리지널이야.
난 mushroom이고 여기는 herbal이야.
우리는 herbal 했어.
아니야, 나는 그냥 오리지널이야.
나도 오리지널 할까 그러다가 약간 바꿔.
내가 소스, 내가 한 명 거 만들어줘 볼게.
어?
아, 다 만들어.
아, 우리
다 만들어.
아무도 소스 만들 생각을 못했다.
그러게 말이야.
어. 아, 나 배추, 배추.
오리지널.
예. 배추 나 이거 잘라서 넣어야 되는데. 어, I like that 팽이버섯.
어디? 이거 팽이 아니야.
아, 국수구나.
어, 팽이 오면 잡아줄게요.
나 좀 봐. 이렇게, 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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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컷한다?
먹방이야?
어, 먹방이야.
<laughs> 나 머리가 살찌면 어떡하려고.
<laughs> 아, 재밌어. 나, 아니야. 이 정도 먹어줘야지. 어, I like 팽이버섯.
그래? 헬스니까 괜찮아.
그다음에 팽이버섯.
근데 이번에 안 했죠? Sign up 안 했지? GED sign up.
어, 안 했어. 아, 나 도루아무 탑을 됐어.
응.
<laughs>
<laughs> 다음엔 꼭 한번 해야 되겠네.
아니, 내가 너무 cheating을 많이 해가지고.
아니, you don't look too bad.
I need to lose weight. But 계속 빠지고 있어? 계속 빼고 있어?
아니, 나도 그냥 유지해요.
어.
유지하고만 있어.
아, 붓코치, 붓코치.
어, 코치라 이제 하는 거죠.
My sister is 붓코치 too.
어허. 같이 잘하고 있어.
아까 점심 때, 점심 안 올렸다고 막, 이크, 완전히.
나도 점심 잊어버려가지고, oh my God.
우리 집에서 부모님하고 고기 구워 먹었거든.
음.
근데 우리 전부 다 고기를 많이 안 먹어, 잘 안 먹게 되더라고.
와,
아, mushroom. Mushroom. I love mushroom.
나도 mushroom을 좋아.
너무 심하게 안 잘랐는데? 안 씻은 거 아니야, 이거 봐. 아, 너무 안 씻은 거 아니야? 그다음에 또 뭐가 있네. 이게 뭐지? 뭐지? 오뎅, 오뎅.
오뎅, 호박,
어, 호박.
호박 하나 줄게.
어, thank you. 호박. 아, this is 유부. 종류가 많이 없는 것 같다. 숙주 뭐 이런 거 없나?
숙주 종류 진짜.
종류가 별로 없는 것 같아. 어, is this kale? Kale.
자, 정연표 소스.
어, this is bok choy.
오,
Bok cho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h, you're welcome. You're welcome.
Bok choy.
응? 립다도.
아,
<laughs> 정현이 이따가 웃긴 말 할 거야. 웃긴 말. I like bok choy. 아, 종류가 너무 없다. 아, 고기가 저쪽이구나. How about crab meat? Crab, crab meat. 조금 잘라서, 잘라서. 소스 넣고. 오케이. Oh yeah, look at that. What is it? Pork, beef, beef, chicken, pork. And then
다 얼음포.
<gasps> look at that. What is this? 가재 같은 거.
다 써있어.
홍합. 홍합. Fresh한지 모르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야. And then 새우, clam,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다 조금씩 다 먹어.
조개. Oh yes. What is that? 그다음에 오, crab. 오, 알 있어. 알. Look at that. 알. 알. And Huh?
Oh, I ain't even see all that thing.
What is this? 조개 꼬막. 뭔지 잘 모르겠다. 뭐가 뭔지. 오뎅? What is that? Oh yeah. 크리스는 고기 엄청 조금 먹는 거 아니야?
아니, 이제 또 가서 바꿔야지.
그럼 뭐야, 계속 카메라는.
먹방 이제.